오늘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을 이렇게 지나가게 될 때 귀신 들린 사람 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며 오늘 말씀이 이렇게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귀신 들린 한 사람에 대하여서 오늘 26절과 27절에서는 그 사람의 동네가 거라사 동네다 이렇게 말하고, 또 27절에 보면 그 사람은 도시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도시, 그러니까 좀 더 이렇게 시골이 아니라 거라사 중심에서 살아가고 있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많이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이 이 귀신 들린 사람의 상황, 상태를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27절, 28절, 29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27절에 보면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아니하고 있었다. 그리고 집에 거하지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며 무덤을 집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29절에 보게 되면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귀신인데 더러운 귀신이다. 그리고 또한 군대 귀신이다. 그리고 많은 귀신이 들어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귀신 때문에 쇠사슬과 고랑에 매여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 쇠사슬과 고랑을 끊어버리는 괴력이 있는 그러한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29절 끝부분에 보게 되면 귀신이 그를 이끌어서 광야로 내몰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거라사 도시 사람 귀신에 이끌려서 집에 사는 것이 아니라 무덤에 살고 그리고 광야로 내몰려 나가서 생활해 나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도시 사람인데 집에서도 살지 않고 무덤가에서 살고 그리고 광야에서 생활해 나가는 이러한 귀신 들린 한 사람의 모습을 오늘 성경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귀신 들린 한 사람의 이러한 귀신 들린 모습들을 하나하나 말하고 소개하기 전에 그것보다 먼저 나오는 말씀이 있어요. 그 먼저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그게 바로 27절에 이 귀신 들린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의 모습과 상황과 그 현재에 드러나는 것을 하나하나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이 귀신 들린 한 사람이 예수를 만났다, 이것을 제일 먼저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러한 7가지의 귀신 들린 상황의 모습들을 하나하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만나다 28절에 예수를 보고 귀신이 부르짖더라. 그리고 29절에 이미 예수께서 벌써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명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적인 진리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셔요. 그 사람의 상황이 어떠하냐, 이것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느냐 못 만났느냐, 이것이 그 사람의 상황이 어떠하냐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셔요. 오늘 귀신 들린 한 사람의 모습과는 우리는 좀 다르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해결하기 어려운 그러한 요소들이 우리들의 삶 속에도 있죠. 그러면 그러한 요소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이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먼저 말하기 전에 그 사람이 예수를 만났다, 이 만남을 이 성경은 강조하고 계셔요. 예수를 만난 그 사람, 그 사람의 귀신 들렸던 사람인지 아니면 군대 귀신이든 많은 귀신이 들렸든, 쇠고랑에 차였던 간에 그 상황에서 회복되어지는 모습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서귀포라는 도시에서 살아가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만나며 생활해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면 내 삶 속에 있는 복잡한 것들, 삶의 무게 속에 짓눌려 있는 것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예수를 만났다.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이 예수에게 부르짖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께서 벌써 귀신에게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고 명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귀신을 향하여 너 이름이 뭐냐? 군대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먼저 말하고 대답하는 귀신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도적으로 이 사람의 치유의 역사를 이끌어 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이 뭐냐? 자기 주도적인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주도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이러한 모습이 오늘 성경 말씀 끝부분 38절 39절에도 나와요. 귀신이 떠나갔어요. 온전하게 됐어요. 구원을 받았어요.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를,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네 동네에 가서 전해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자기의 의지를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라가겠다라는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동네에 나가서 온 동네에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이러한 큰 일을 행하셨는지 전하니라. 이게 그리스도인이 살아가야 되는 모습이에요. 자기 주도적인 게 아니라 예수님 주도적, 성령 주도적인 삶을 생활해 나가는 것이 우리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에요.
오늘 예수님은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이 나가기 전에도 주도적으로 이 사람을 이끌어 갔고, 귀신이 나간 이후에도 이 사람은 예수님 주도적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 우리가 왜 이 새벽을 깨우는 거죠? 내 소원을 주님께 아뢰기 위해서 맞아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앞서 있는 새벽을 깨우는 이유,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게 우리를 이 자리에 지금 있게 하는 근본적인 이유 아니셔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예수님이 주도적으로 이 군대 귀신을 몰아내고 구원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따라 예수 주도적인 삶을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이 예수님과 군대 귀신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와요. 너 이름이 뭐냐? 군대다. 그러니까 이 귀신이 나가라 그러니까는 무저갱으로 보내지 말고 나를 저 돼지떼로 보내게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구하니까 허락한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귀신이 돼지떼에 들어가고 돼지떼는 비탈로 뛰어 들어가서 바다에 빠져 몰살, 모두가 죽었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여기에 말씀에 보면 허락했다 그랬어요, 귀신에게. 요 말씀과 연결된 말씀이 사무엘상 18장 10절과 사무엘상 19장 9절에 보면 사울 왕이 귀신에 들려요. 악령에 들려요. 그래서 자기 나라를 구한 다윗을 단창으로 던져서 죽이려고 그래요. 그때 이 악령을 성경은 뭐라고 부르냐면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악령.
이 귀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존재, 무저갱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 이 무저갱, 지옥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 하나님이 허락하라. 그러니 그 돼지떼에 들어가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귀신보다 훨씬 더 강하고 강한 자보다 더 강하신 주님이 바로 나의 구주가 되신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담대하게 생활해 나갈 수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돼지떼는 죽고 사람은 살아났습니다. 귀신은 돼지떼를 몰살시키고 귀신 들린 그 도시 사람, 거라사 사람을 결국은 죽이는 게 목적이에요. 귀신이 사람에게 들어가는 궁극적인 목적은 죽이는 게 목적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것은 우리를 살리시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아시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려 하심이로라. 우리 성도님들, 우리를 죽이는 귀신은 주님의 이름으로 떠나가고 우리를 살리는 예수의 영, 성령이 나를 주관하며 생활해 나갈 때 우리는 영으로 육으로 살아가고 살아나고 그리고 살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승리의 삶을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를 죽이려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승리하며 달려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예수 때문에 이기고 승리하고 개선가를 부르며 오늘 하루길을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